자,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머리를 또 올백을 하고 올라온 조동욱 선수입니다. 일단 우리 네, 조동욱 선수가 직접 심플 사인을 해주고 계십니다. 조동욱 선수 옆에 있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어때요? 자, 예, 직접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예, 서인이에게 전달해 주고요. 셀카, 예, 둘이 같이 셀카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승리로 황준서 선수에 이어서 케이비오 리그 역대 열한 번째 고졸 신인 선수 데뷔전 선발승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혹시 알고 있었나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케이비오 리그 역대 열한 번째 고졸 신인 선수 데뷔전 선발승입니다. 알고 있었어요?
네, 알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승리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너무 꿈 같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행복한 조동욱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헤어스타일 올백으로 넘겼는데 어때요? 뭐라고요? 잘생겼어요. 좋아요. 자, 이번 주에 콜업이 됐어요. 선발 등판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 그 기분이나 마음가짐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처음 들었을 때 코치님께서 이제 너에게 기회가 왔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들었을 때 올라가서 정말 후회 없이 던지겠다고 그렇게 다짐했던 것 같아요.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에게 기회가 왔다. 드디어 조동욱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맞나요? 그 기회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입단 동기 황준서 선수의 데뷔 승과 그리고 황영묵 선수의 선발 출전 등을 보며 조금 부럽기도 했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네. 당연히 부러웠고 저도 언젠가는 저렇게 준서처럼 이렇게 선발승 하는 걸 항상 혼자 방에 생각했던 것 같아요.
방에서 생각했던 그 꿈들이 오늘 이루어졌나요?
네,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경기 초반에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아주 살짝 보이긴 했는데 그때 우리 또 포수 최재훈 선수의 마운드 방문 이후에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네.
대체 마운드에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궁금합니다.
재훈 선배가 지금 볼 좋으니까 미트만 보고 던지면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셨나요?
우리 재훈 선배가 미트만 보고 던지라고.
네.
좋습니다. 자, 육 이닝을 투구수 칠십 개로 마감할 정도로 굉장히 공격적이고 효율적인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본인의 계획대로 투구를 한 거 맞나요?
네, 경기 전에 재훈 선배님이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빨리빨리 승부하자고 이렇게 전략을 짰었고, 근데 그게 또 잘 먹혀가지고 이렇게 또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겸손해요. 우리 조동욱 선수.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 몇 살이죠?
여덟 살이요.
조동욱 선수 한번 쳐다보세요. 네. 어때요?
잘생겼어요.
자, 질문 한 개만 받아볼게요. 평소에 조동욱 선수에게 궁금했던 질문, 조동욱 선수 보면서 해주세요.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잠깐만요. 좋아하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 예, 물어보고 있어요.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가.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총 세 가지. 첫 번째 이상형 조건.
어, 첫 번째는 저는 고양이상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고양이상 나왔어요. 여성들 고양이상. 좋아요. 두 번째,
그리고 제가 크기 때문에 제 이상형은 키가 큰 사람인 것 같습니다.
키가 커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몇 이상 말씀해 주세요. 몇 이상? 백오십 나왔고요. 백칠십 나오고 있고
어, 그래도 한 육십오 이상은. 네.
백육십오 이상. 어, 소개해주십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운동하는 걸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해, 네, 이해를 잘해주는 사람. 남자분들은 손 내리세요. 네. 잘 들었어요? 첫 번째 고양이상, 두 번째 키 백육십오 이상, 세 번째 이해심이 많은 여자라고 해요. 어때요? 본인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키 많이 크면 될 거예요. 알았죠? 조동욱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조동욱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팬 여러분들께 본인이 어떤 선수인지 자기 피알하는 시간을 드리고요. 그리고 남은 시즌 각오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제구력이 자신 있는 투수입니다. 저는 저는 제구력이 자신 있고, 그리고 제 키에서 던지는 각은 좌타가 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시즌 많이 남았는데 앞으로의 각오는 제가 최대한 열심히 해서 팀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게 저의 목표이자 각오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오늘도 매진이었어요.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 데뷔 경기에 이렇게 많은 관중 팬분들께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순서죠.